네, 두 번째 아침 하, 하루 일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주변에 검색을 해보니까 그 센, 제 숙소 주변에 센소지라는 아주 큰 절이 있다고 하대요. 거기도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랍니다. 거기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확실히 유명한 절이라서 그런지 관광객분들도 진짜 많이 오세요. 오, 와, 굉장하다. 오, 이거 보세요. 야, 밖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큰 등이 있네. 어, 이 밤에 보면 또 예쁘겠다. 와, 한자로 크게 뭐 적혀 있는데 뭔지 모르겠네. <laughs> 오, 여기 큰 이제 향로는 이제 이 연기를 마시면은 나쁜 기운을 없애준다는 이제 얘기를 들었거든요. 오, 야, 그 보니까 그 일본의 학생분들도 마-, 많이 오더라고요. 견학으로 많이 간가요? 약간 우리나라 불국사 갈 때처럼. 와, 그리고 거리에 갖가지 맛있는 간식과 그 유카타를 파는 곳도 나오네요. 어, 대여해 주는 곳인가? 야, 이렇게 또 혼자서 일본의 이제 유명한 절을 걸으면서 가보니까 기분이 묘하네요. <laughs> 아, 이거 다시 봐도 신기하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센, 아까 쓴 센소지 절을 지나서 이 주변에 또 다른 테마파크, 예, 스카이트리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 스카이트리가 그 일본의 유명한 전망대 중 하나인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도쿄타워랑 그다음 몇 년 전에 새로 생긴 시부야 전망대, 그리고 이제 스카이트리. 이 스카이트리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던 전망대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 스카이트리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여러분 보시죠. <clears throat> 스카이트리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옆에 저 희한하게 생긴 조형물 있잖아요. 저 희한하게 생긴 조형물 옆이 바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서도 흔히 알려진 맥주회사, 네, 아사히 맥주의 본사라고 합니다. 이 아사히 맥주 본사의 대표적인 상징물인 이제 저 조형물인데요. 저 조형물이 이제 맥주 거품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오.
자, 드디어 스카이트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와, 야,
早くない？いや、結構かなり早くない？あれでしょ？いっぷんでろくじゅうメートル。ひゃくメートル。早いね。めっちゃ早い。
보시죠. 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야, 그 우리나라 남산 타고 올라가면은요, 이제 완전 산이 보이거든요, 끝부분에. 근데 여기는 도심이 거의 지평선까지 보여요. 와. 자, 이번에는 신주쿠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진짜 확실히 일본 거리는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 야, 드디어 이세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약간 유럽식 건물 같다. 자, 다음은 빔즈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이 점등 뭐야? 이... 자, 이번에 도쿄 신주쿠에 있는 아디다스, 여기로 쇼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라면 다음으로 유명한 츠케멘. 저도 이번에 도쿄여행 준비하면서 알게 됐는데요, 이 츠케멘이 라면을 국물에 찍어 먹으면서 먹는다고 하대요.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츠케멘이 나왔습니다. 맥주도 같이 딸고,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다음은 알리아라는 카페인데요. 여기 유명한 커피를 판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나온 크림커피입니다. 이 크림 오, 이 커피가 그 진짜 드립커피로 만들어서 그런지 향 굉장히 진하고 크림이랑 같이 먹어보니까 약간 이 커피의 그 진한 그 씁쓸한 맛이랑 크림이랑 어우러져서 조화를 이루듯이 맛있어요. 와. 음. 자, 이번에는 프렌치 토스트 바닐라 아이스가 도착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 자, 다음은 우리나라 한인타운이 있는 신오쿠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저거 뭐야? <laughs> 홍콩 반점. 야, 도쿄에서 보니까 신기하네. <laughs> 야, 여기 진짜 신기하게 많아요. 여기 뭐 우리나라의 식당은 물론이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이제 문화 등등 뭐 아이돌 여러 가지 상품을 많이 팔더라고요. 한번 곳곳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야. 자, 신오쿠보 거리의 일부입니다. 야, 여기서 보게 될 줄 몰랐는데. 네네 치킨. <laughs> 와, 여기서 보니까 반갑다. 자, 다음은 하라주쿠역으로 왔습니다. 예. 자, 다음은 그 저 앞에 타케시타 거리를 한번 가볼게요. 이게 바로 하라주쿠 바로 앞에 있는데, 야, 이 거리는 그 약간 뭐랄까, 어, 홍대 같아요. 우리나라의 홍대.
아, 이제 좀 가서 뭐 먹을 거 먹으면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요. 거의 장장 한 네다섯 시간 걸은, 거- 걸은 것 같아요. 한 아침 여덟 시에서 아홉 시부터 출발하기 시작했으니까 거의 한 네다섯 시간은 걸었거든요. 밥 먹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제외하면은. 그, 가면서 막 여기 하라주쿠에 좀 맛있는 간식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간식집에서 간식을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좀 쉬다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는 길에 발견한 이 크레페 가게. 여기서 하나 간식을 사 먹고 오겠습니다. Strawberry and cheesecake please. Three zero. 자, strawberry 치즈 크렘페 저기 가서 먹는 데 있거든요. 저희 쉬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좀 낫네요. <laughs> 좀 먹으면서 좀 쉬니까 좀 낫네요. 음. 자, 이제 간식 먹고 좀 쉬다가 이제 걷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이 하라주쿠 역, 역 주변에 있는 이 골목길 진짜 그 홍대에 약간 그 옷, 옷걸이 있잖아요. 옷을 많이 파는 거리. 거기랑 진짜 유사해요. 진짜 하라주쿠가 그 홍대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만큼 자유로운 분위기도 있고. 자, 여기가 바로 뉴발란스 매장에서 도쿄 중에 제일 크다는 곳입니다. 여기에 어떤 신발들이 이제 한번 저도 한번 돌아보다가 다시 나오도록 할게요. 자, 이곳은 그 하라주쿠에 있는 이제 street 패션이랑 여러 가지 갖가지 옷 브랜드들로 다 파는 매장들이 모여있는 골목거리 중 하나입니다. 어, 확실히 요즘은 너도나도 이제 패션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시기다 보니까 신발 종류를 많이 팔아요. 보니 나이키는 어딜 가든 다 있는 것 같고. 어, 야, 다음은 하라주쿠에 있는 슈프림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온 곳은 정확하게 어디 매장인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꼼데가르송, 겐조, 마르젤라 그리고 모마 디자인 스토어까지 다양한 브랜드가 모여있는 이제 매장이에요. 여기 가서도 한번 보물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육교 위에 하라주쿠의 모습, 도로 모습입니다. 야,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정말 그림인데요. 자, 이번에는 베이프에 왔습니다. 하라주쿠에 있는 베이프에 왔습니다. 여기서도 물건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 걷고 또 걸었습니다. 거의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사십육 분이거든요. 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덟 시였나 아홉 시였나? 아, 아홉 시였다. 아홉 시부터 걷기 시작했으니까 밥 먹는 시간 제외하면은 거의 한 일곱, 여덟 시간 정도 걸었습니다. <laughs> 와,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마냥 힘든 게 아닙니다. <laughs> 보시면 <laughs> 와, 오늘 물건 엄청 많이 건졌어요. 자, 다음으로 가볼 곳은 제가 진짜 구하고 싶었던 그 브랜드가 하나 있어요. 그 브랜드 가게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let's go! 자, 이 단 요시다 포터, 이번에 오모테산도에 있는 요시다 포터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한번 물건을 찾아볼게요. 아, 뭐 아쉽지만 뭐 어떻겠습니까? 그래도 제가 가지고 싶었던 이제 물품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일단 손에 넣었거든요. 자, 다음 제 쇼핑은 계속될 겁니다. 뭐 일단 오늘은 쇼핑은 일단 마치고요. 일단 숙소로 가가지고 짐 좀 이제 정리해 놓고 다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